오늘의 콩TMI는 이제 시즌이 바뀌면서 좀 이론 강의를 많이 찍으려고 해요. 좀 와드 시야 강의도 찍으려고 하고 오늘 올라가는 영상 포함해서 좀 여러 가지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원하시는 이론 강의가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빠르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1호 시즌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서포터 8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시즌이 좀 많이 바뀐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절대 모두에게 납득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8위 엘리스예요. 엘리스가 이제는 LCK에서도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서포터로 확실하게 입지를 다졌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고치를 통해서 1렙부터 굉장히 강하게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고 다른 서포터들과 다르게 이니시를 연 다음에 본인 딜이 굉장히 세서 아군이 좀 호응을 하지 않아도 초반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킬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범위 상태일 때는 기본 이속도 빠른데 줄타기를 통해서 다이브도 가능하고 빠르게 이동을 하면서 정글 싸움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초반 템포가 굉장히 빨라졌을 때 가장 좋은 new meta 서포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케리아 선수도 완벽하게 쓰고 리헨즈 선수도 선택을 한 만큼 이제는 대회에서 나왔기 때문에 좀 확실하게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앨리스 강의 최근에 올렸어요. 일곱 번째는 바로 블리츠 크랭크입니다. 블리츠 크랭크는 웬만하면은 퍼블은 잘 주지 않아. 각이 안 나오면 살이거든. 근데 변수로 퍼블을 가져올 확률은 높아요. 퍼블이 중요해진 요즘 메타에 확실하게 이용해서 무력 행사로 이어갈 수 있고 미스포춘이 말도 안 되는 OP로 떠오르죠. 근데 미포 블리츠도 좋아. 미포가 Q를 피하려면은 미니언 뒤에 있으면 안 되거든. 미니언 뒤에 있으면 미포한테 Q 맞고 피 깎이기 때문에 블리츠 그랩을 피하려면 미니언 뒤에 있어야 돼요. 미포 블리츠를 상대할 때 포지션 잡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집니다. 그래서 미포가 떠오르면서 같이 세트인 블리츠도 티어가 오르고 있고 무력 행사에도 잘 어울리면서 역전을 많이 라이엇이 종용을 하고 있어요. 역전할 수 있는 변수, 뭐 쌍타가 다시 생긴다거나 타워가 세진다거나 미니언 근거리가 빨리 죽는다거나 그런 메타에 블리츠는 또 변수는 1tier이기 때문에 역전하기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라서 빠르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쓰레쉬가 있습니다. 쓰레쉬는 사실 많은 분들이 좋다는 걸 알고 있죠. 당연히 블리츠와 마찬가지로 퍼블 가능성도 있고 게다가 라인 주도권을 잡기도 좋은데 라인 주도권을 안 잡았을 때는 또 정글러 불러서 갱호응도 돼. 라인전에서 쓰레쉬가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초중반 소규모 교전 때 쓰레쉬의 랜턴이 굉장히 좋습니다. 랜턴으로 아군을 한 명을 빼온다거나 또는 내가 들어간 다음에 아군을 불러서 수적 이득을 취한다거나 그 랜턴을 통한 플레이가 굉장히 요즘 게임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어서 쓰레쉬 또한 좀 빠른 속도로 티어가 올라오고 있어요. 다섯 번째, 뽀삐가 있습니다. 뽀삐는 사실 근 3년간 서포터로 계속 좋았어.
뽀삐가 아무리 너프를 먹어도 뽀삐의 그 메커니즘 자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거의 2년간 3년간 계속 1, 2tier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번 시즌도 마찬가지입니다. 게다가 렐이랑 레오나가 티어가 굉장히 올라가면서 렐, 레오나를 카운터 칠 수 있는 뽀삐도 당연히 여전히 좋고, W를 통해서 이동을 방해하는 그 스킬은 상체에서도 굉장히 좋고 특히 정글에서 너무 좋아요. 게다가 뽀삐 이 스킬이 벽궁인데 그게 정글 싸움이 많이 일어나는 요즘 메타에 그 벽궁이 너무나도 치명적이어서 뽀삐 챔피언이 굳이 렐, 레오나 카운터 치는 게 아니더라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뽀삐는 여전히 1tier예요. 사실 티어로만 따지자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챔피언들 중에 가장 좋을 수도 있는 챔피언입니다. 다만 좀 숙련도가 조금 필요하고 다른 서포터들과 다르게 좀 직관적인 판단이 빨라야 돼서 연습하는 게 좀 빡셀 수 있겠죠? 요즘 옵젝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옵젝 자체의 효과도 좋은데 뽀삐 궁극기로 적팀 정글을 날려버리면서 강타 싸움에서 너무 쉽게 오브젝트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또한 뽀삐한테 굉장히 이롭게 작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진짜 티어가 빨리 올라온 렐이야. 렐이 이번에 한번 크게 바뀌었죠? 이속은 되게 빨라졌는데 애가 물몸이 되면서 티어가 떨어졌단 말이야. 한번 패치를 해주면서 렐 초반 라인전까지 좋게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얘가 좀 만능이 되고 렐 이 스킬이 찍으면 찍을수록 쿨 타임이 감소됐는데 아군이랑 같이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초반에 스노우볼 굴리는 지금 메타에 정글러랑 같이 돌아다니기가 너무 좋습니다. 정글러랑 둘이 다니기에는 렐이 제일 좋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그 다음에 시야 잡은 다음에 QW나 또는 순간적으로 한타를 위한 궁극기까지 초반 정글과 같이 다니는 메타에서는 거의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라인전에서도 렐이 W를 한번 쓰면은 인간으로 변하면서 쉴드가 생기잖아. 그것 때문에 원거리 서포 상대로도 라인전 버티기가 너무 좋아져서 정말 안정적으로 로밍 메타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도 한몫을 했습니다. 초반 라인전 버티기 쉽고 정글이랑 돌아다녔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좋은데 궁극기를 통해 한타까지 가져왔기 때문에 렐도 정말 좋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진짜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챔피언들은 원래 좋았다면은 이제 세 번째는 좀 달라. 마오카이인데 이 직전 패치까지는 마오카이가 그렇게 크게 빛을 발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패치하면서 민병대로 템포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순간적으로 죽은 다음에 굉장히 빨리 나온 다음에 그 빨리 나온 상태에서 시야 싸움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근데 그 시야 싸움이 묘목을 통해서 마오는 너무 쉽게 못 먹을 시야를 먹을 수 있고, 유리한 상황에서는 시야를 다 먹은 다음에 엄청 깊숙하게 시야를 더 먹을 수가 있어요. 묘목 자체가 너무 좋고 거기에 W로 특정 속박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조금만 맵 리딩을 잘한다, mid top 로밍으로 터트리기에도 좋고 렐처럼 정글이랑 다니기에도 좋고, 마지막으로 궁극기가 오브젝트 싸움에서 너무 좋기 때문에 내가 원할 때 싸울 수 있기 때문에 궁극기를 써서 상대를 밀어낼 수도 있어요. 상대가 궁극기를 맞아줄 사람이 없어, 막 크산테 같은 탱커가 없어. 그러면 누구든 안 맞으려고 한단 말이야. 그렇게 밀어냈을 때 적팀 오브젝트를 빠르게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패치로 정말 좋아진 서포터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는 룰루, util 서포터들이 다 매장당했을 때 살아남은 챔피언이야. 라인전도 좋고 후반에는 당연히 후반에 좋아. 라이엇이 좀 초반에 중요한 요소들을 많이 만들어낸 만큼 후반에 갔을 때는 그만큼 좋은 요소들이 더 많아지거든요. 근데 룰루는 후반 갔을 때 정말 좋은데 초반 라인전도 세기 때문에 초반 유충 싸움도 좋고 오브젝트 싸움도 좋고, 라이엇이 이번 패치에서 좀 안배해둔 모든 장점들을 다 흡수할 수 있어요. 룰루는 util 서포터 중에서도 유일하게 탱커 서포터들 두들겨 패는 서포터죠. 후반이 정말 좋은 util 서포터임에도 불구하고 초반이 좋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번 시즌에 정말 좋은 챔피언 중 하나다. 1tier로 올라온 혜택을 받은 챔피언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룰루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이번 패치에 메리트를 받았어야 되는 챔피언이 하나 더 있어. 이건 약간 좀 2.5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카르마예요. 왜냐? 엑시옴이라는 룬이 나왔는데 엑시옴 룬이 궁극기를 강화시켜주거든? 근데 카르마는 1렙부터 궁을 쓸 수 있고 궁쿨도 굉장히 짧아서 엑시옴을 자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엑시옴이 말도 안 되게 카르마한테 잘 어울리는데 또 엑시옴 룬이 있는 위치가 카르마가 제일 쓸데가 없었던 룬 한 줄 중 하나거든요. 그 마순팔 드는 자리 있잖아. 카르마가 마순팔, 빈방 들던 자리에 진짜 들 게 없었어. 솔직히 마순팔 mana가 좀 초반에야 부족할 수 있겠지만 금방 채울 수 있었고 빈망은 들 게 없어서 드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그 애매했던 위치에 카르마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룬이 생기면서 카르마의 티어가 펌핑이 됐어야 됐는데 못했어요. 왜냐면 엑시옴이 카르마 Q에 적용이 안 돼. 만트라 Q에 적용이 안 돼요. 원래는 만트라 Q를 1렙부터 쓰는 순간 엑시옴이 적용돼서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가 않아. 궁 W, 궁 E에는 다 들어가는데 그게 버그인지 아니면은 엑시옴이 궁극기를 강화하는 만큼 궁 Q는 어떻게 보면 카르마의 궁극기가 아니다 라는 판단으로 앞으로도 안 고쳐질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고쳐진다면 정말 티어가 많이 오를 것 같고 고쳐지지 않는다고 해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데 카르마의 엑시옴 2스킬 쉴드 카르마가 정말 좋습니다. 지금 초반에는 그냥 Q로 주도권 가져오고 후반에는 룰루 마냥 util 서포터의 장점을 가져오는 그 메타. 엑시옴 2를 쓰면은 쉴드량이 말도 안 되게 펌핑되는데 월석과 새벽 심장을 통해서 쉴드량을 거의 2배 가까이 올려주면은 중후반에 적팀 미포공 같은 것도 한번 흡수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쉴드량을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돌릴 수가 있어요. 지금 카르마 쓰시는 분들이 좀 슈렐 카르마 또는 아기 카르마를 써서 티어가 좀 낮지만 엑시옴 쉴드 카르마를 좀 많은 분들이 쓰신다면 카르마 티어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지금 좀 애매한 상황이지만 분명히 좋아질 거고 지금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1위는 바로 레오나예요. 레오나가 초반 템포도 굉장히 빠르고 확정 CC도 굉장히 좋아서 좀 정글이랑 같이 다녔을 때 정글이 약해도 확실하게 킬각을 볼 수 있고 로밍도 너무 좋은데 문제는 너무 쉬워.
굉장히 쉽기 때문에 누구나 배울 수 있고, 게다가 레오나의 말도 안 되는 장점 중 하나가 그렇게 쉽게 이니시를 했는데 W 때문에 죽질 않아요. 굉장히 탱킹도 잘 돼. 말도 안 되는 탱킹력을 가진 챔피언이 초반부터 CC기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정글러랑 같이 초반에 게임을 휘젓고 다니기가 굉장히 좋다. 게다가 궁극기는 또 원거리에서 CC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아군이 이니시가 없을 때 이니시 역할도 혼자 대신 안전하게 해줄 수 있고, 궁 안 맞으면 빼면 되니까 굉장히 안전한 이니시 중 하나예요. 딜도 좀 나오기 때문에 물몸을 녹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다. 그래서 레오나는 약간 장점들이 똘똘똘똘 뭉쳐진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내내 티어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대회에서도 계속 나올 것 같고, 웬만한 챔피언들 대회에서 나오는데 좀 솔랭에서는 적용하기 힘들어서 티어가 낮은 챔피언들이 많은데 레오나는 솔랭에서도 너무 쉽기 때문에 적용이 잘 돼서 계속 1tier가 아닐까 싶어요. 저도 롤 하면서 가장 많이 한 서포터가 레오나죠. 너무 쉬운데 좋아서. 가장 좋아하는 서포터는 스카너입니다. 사실 솔직히 이번 영상에 스카너도 넣고 싶었어. 스카너 진짜 좋거든요? 스카너 나도 이번에 승률 70% 가까이 유지하면서 마스터 찍었고 스카너도 꼭 넣고 싶었는데 스카너가 좀 잘 알려지지 않고 내가 너무 좋아해서 편애하는 느낌이 있을까봐 이번 영상에서는 뺐습니다. 자, 그렇게 오늘 여러분들한테 개인적으로 좋은 서포터들 top 8, 8가지 소개시켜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또 이번 시즌 좋은 서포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론 강의 마치도록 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